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오행에서 목에 해당하는 을과 뱀을 상징하는 사가 결합된 해입니다. 뱀은 지혜롭고 때로는 비밀스럽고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특성을 지닌 동물로 묘사되곤 합니다. 여기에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 무언가를 새로 시도하거나 기존의 것을 발전시키는 흐름이 커지는 시기가 됩니다. 이러한 해를 맞이한 소띠 여러분들은 전통적으로 근면함과 성실함, 그리고 한번 결정하면 쉽게 바꾸지 않는 고집과 인내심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구 년생, 천구백육십일 년생, 천구백칠십삼 년생, 천구백팔십오 년생은 이십오 년에 각 나이대별로 조금씩 다른 테마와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공통적으로는 새로운 시작 혹은 변화의 추진이라는 기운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나친 고집이나 완고함을 버리고 주변과의 소통과 타협점을 찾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행운과 행복을 기원하며 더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선 사십구 년생 소띠분들에게 이십오 년 을사년은 안정과 마무리의 기운과 새로운 전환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이미 인생 경험이 풍부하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힘이 닿을 때 무언가를 시도해보고 싶다든가 가족들을 위해 그동안 해오지 못했던 일들에 도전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모험보다도 기존 자산을 지키는 쪽, 그리고 무리 없이 소소한 수익을 얻는 방향에 집중하는 것이 낫습니다. 혹시 친지나 주변 지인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할 일이 생기더라도 반드시 문서를 남기고 필요한 만큼만 도움을 주겠다고 선을 그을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에서는 자녀나 손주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이들과의 돈독한 유대감이 올해 생활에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다만 사소한 갈등이 생기면 설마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기지 마시고 일찍부터 대화로 풀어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건강을 챙기는 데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관절, 뼈, 위장이나 소화기 계통에서 자잘한 문제들이 생길 우려가 있으니 정기 검진과 식단 관리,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큰 탈 없이 평온하게 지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분들의 경우 이십오 년은 균형 잡힌 변화를 시도하는 중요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나이대가 되면 직업적 변화를 고민하거나 정년 혹은 세컨 라이프를 어떻게 설계할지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됩니다.
뱀의 지혜로움과 목의 성장 에너지가 함께 작용하므로 과거의 경험들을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시키고 싶다는 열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마음이 분주해지는 만큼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무조건 일에만 매달리기보다는 휴식과 취미를 통해 정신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과 관련해서는 실물 자산의 정리, 부동산 매매, 노후 자금 준비 등이 핵심 과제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혹시 가족들과 동업이나 공동투자 이야기가 오간다면 신중하게 검토하되 문서화와 법적 안전장치를 갖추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지속하고 계신다면 조직 내에서 본인의 역량을 재평가받는 기회가 올 수 있고 이미 은퇴하셨다면 다양한 봉사나 취미 모임 혹은 동호회 참여 등을 통해 인간관계를 새롭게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소한 충돌이 생길 수 있는데 오랜 사회생활에서 체득한 관록으로 현명하게 대처하시면 그 갈등이 오히려 인간관계를 돈독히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너무 무리해서 달려가다 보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쳐버릴 수 있으므로 계획적으로 쉬는 습관을 들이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이십오 년은 눈에 띄는 변화를 맞이할 공산이 큽니다. 사회적 역할과 위치에서 한 단계 올라서는 기회가 올 수 있는 반면 그만큼 책임도 늘어나고 업무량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거래처 확장, 새로운 파트너십 체결 등을 통해 도약할 발판이 생길 수 있고 회사에 근무하시는 분이라면 상사로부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승진 혹은 대외적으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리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물운이 비교적 양호하고 본인의 역량에 따라 상당한 성과를 낼 수 있으나 과욕이나 레버리지 과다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을사년의 뱀 기운은 교섭이나 협상 능력을 높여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상대방의 이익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입장만 밀어붙이면 좋지 않은 인맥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서 시기나 질투가 일어날 수도 있으므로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끌어가려면 차분하고 현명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자칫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불필요한 분쟁이 커질 수 있으니 늘 이성적으로 상황을 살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돌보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과로와 스트레스를 누적하지 않는 것입니다. 업계나 직장에서 본인을 찾는 요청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바빠질 텐데 이럴 때일수록 짧게라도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수면과 운동을 유지해야 장기적으로 큰 탈 없이 좋은 결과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오 년생 소띠분들은 이십오 년 을사년의 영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팔십오 년 또한 을축년이었고 이십오 년은 을사년이어서 을이라는 목 기운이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해에는 본인의 역량과 잠재력이 크게 발휘될 수 있으나 외부적인 변수나 예상치 못한 변동도 함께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체되어 있던 일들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한 단계 올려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직장인이든 프리랜서든 혹은 사업가든 간에 주변과의 네트워킹이 매우 중요한 성공 요인이 됩니다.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롭게 알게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뜻밖의 비즈니스 기회나 협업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에 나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물운 또한 활동 범위가 커짐에 따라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동시에 지출이나 투자를 늘릴 유혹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다만 무리하게 확장하거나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은 자제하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주변인들을 배려하며 재정 관리를 체계적으로 해나간다면 후반기에 이르러서는 알찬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 면에서는 연애나 결혼 쪽으로 진행이 되는 분들이 많아질 수 있는데 만약 이미 연인이 있거나 결혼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십오 년을 계기로 관계가 한층 깊어지거나 구체적인 방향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소띠 특유의 고집이 남아있으면 갈등 상황이 발생했을 때 상대방을 힘들게 만들 수 있으므로 늘 대화와 배려의 자세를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 해에는 책임질 일이 증가하는 만큼 도움을 청하는 주변인도 많아질 텐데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려고 하기보다 우선순위를 세워서 내 역량 안에서 돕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을 챙길 때는 지나친 긴장과 압박감에서 스스로를 풀어주는 시간을 꼭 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팔십오 년생이라면 아직은 젊은 축에 속하지만 한창 커리어를 성장시키는 단계에서 과로와 스트레스가 몸에 스며드는 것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습관과 간단한 운동, 주말이나 휴가에 짧게라도 쉼을 갖는 것이 장기적으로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편 소띠 전체가 주의해야 할 공통점 중 하나는 바로 유연성과 대인관계입니다. 소띠는 근면하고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전진하는 장점이 있지만 한번 결정하면 좀처럼 물러서지 않는 완고함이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을사년은 뱀의 날카로운 판단력과 목의 성장 에너지가 결합된 해이므로 조금만 사고방식을 유연하게 바꾸고 주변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 예상치 못한 기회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만의 방식만을 고집하다 보면 여러 가지 충돌이나 벽을 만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따라서 좋은 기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자리한 고집을 잠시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재물을 다루는 데 있어서도 빠른 흐름을 쫓으려다 보면 충동적인 결정을 내릴 위험이 있습니다. 뱀의 기운이 작동하는 해에는 다양한 정보가 쏟아지고 그 중에는 검증되지 않은 것들도 섞여 있기 마련이니 충분한 검토와 분석을 통해 움직이셔야 합니다. 무언가에 투자하거나 재산을 늘리려 할 때에는 반드시 자신의 지출이나 소득 구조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가능하다면 전문가나 주변 경험자들의 조언을 구한 뒤 차분하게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띠분들이 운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계획성과 꾸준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해마다 연초에는 누구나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결심을 하곤 하지만 소띠분들은 본래 성실함을 바탕으로 중장기 계획을 착실히 실천해 나갈 소질이 충분합니다. 이십오 년에는 그 성실함이 특히 빛을 발할 수 있으니 조금씩 단계를 밟아가면서 달성하려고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다만 운세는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이며 궁극적으로는 각자의 의지와 노력 그리고 지혜로운 선택이 운의 작용을 극대화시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록 을사년의 기운 자체가 새로움, 성장, 때로는 예리함을 의미하지만 그 모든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개인의 현실은 달라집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뱀의 유연함을 조화롭게 버무린다면 이십오 년은 매우 의미 있고 풍요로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행착오나 갈등조차도 추후에는 새로운 도약을 위한 토양이 되므로 너무 큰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담대하게 한 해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자신의 속도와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들이 전력을 다해 달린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따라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시점에 탈진하거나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은 고집스럽게 보일지라도 한번 시작한 일을 꿋꿋이 해내는 저력과 성실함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템포를 유지하며 한 단계씩 확실히 나아가는 편이 궁극적으로 더 큰 성취를 안겨줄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에서 여러 조언이 쏟아질 수 있지만 그 중에서 꼭 필요한 것만 선별해 내 것으로 만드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야기는 귀담아들을 만하지만 어떤 이야기는 그저 흔들기 위한 잡음일 수도 있습니다. 나만의 기준점을 갖되 귀를 닫아버리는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교류하는 태도가 이십오 년 운세 상승의 핵심 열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강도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대별로 주의해야 할 부위나 질환이 다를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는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을사년에는 외부 활동이 늘어나면서 심신 양쪽으로 피로가 쌓일 우려가 있으니 평소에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를 찾는 게 도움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모임이 많아질 수도 있지만 지나친 음주나 야식은 피하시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십오 년 한 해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소띠는 원래부터 강인함과 인내력을 상징하므로 이 해의 변화무쌍한 흐름조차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묵묵히 나아간다면 궁극적으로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십구 년생, 육십일 년생, 칠십삼 년생, 팔십오 년생 소띠 모두 다른 인생 단계에 있으나 공통적으로 운이 오고 갈 때 주변과 함께 소통하고 내가 가진 성실함을 잊지 않는다는 원칙만 지킨다면 한 해가 끝났을 때 자신의 성장과 풍요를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궁극적으로 운세가 좋다고 해도 무턱대고 도전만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며 반대로 운세가 조금 불안하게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움츠러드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결국 현명한 선택과 균형 잡힌 태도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뱀의 감각적인 통찰력이 더해지는 을사년에는 작은 실패나 돌발 상황을 겪더라도 그것을 빠르게 포착해 교훈으로 삼고 재도전할 수 있는 기민함을 기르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십오 년은 소띠분들에게 준비된 자에게 큰 기회가 열리는 해이며 동시에 소통과 유연성이 발전의 열쇠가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너무 무거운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으며 내가 바라왔던 목표나 꿈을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실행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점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한 기준을 두기보다는 조금은 여유를 갖고 이 과정을 즐긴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시면 의외로 훨씬 수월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운세는 어디까지나 참고하는 것이고 실제 인생은 각자의 노력과 선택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집니다. 그렇지만 운세가 주는 좋은 흐름을 제대로 활용하고 경고나 주의가 필요한 부분을 미리 염두에 두는 것만으로도 상황을 훨씬 유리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이번 을사년이 소띠 여러분께 긍정적인 변화와 의미 있는 성장을 안겨주길 바라며 사십구 년생, 육십일 년생, 칠십삼 년생 그리고 팔십오 년생 소띠분들이 각자 삶의 단계에서 원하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언제나 활기와 희망이 깃들길 바라며 이십오 년 한 해 모두 뜻깊은 결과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소띠 특유의 끈기와 성실함, 그리고 을사년의 탄력적인 변화 에너지를 조화롭게 이끌어내시어 이십오 년을 가장 빛나는 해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어주세요. 황금복 운세가 함께 기원하겠습니다.